안녕하세요. 에리카입니다. 오늘은 지금까지 배운 파닉스 이론을 바탕으로 실제로 단어 읽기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살펴볼 단어들은요, 알파벳 A가 들어가는 단어들입니다. 알파벳 A의 대표적인 소리는요, 첫 번째로는 에 라는 소리가 있고요. 두 번째로는 알파벳 소리인 A, 세 번째로는 아 소리가 있습니다. 물론 이 외에도 다른 소리들이 있기는 하지만 이 세 가지 소리가 대부분을 이루는 소리이기 때문에 이 세 가지 소리 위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살펴볼 단어들은요, 알파벳 A가 에 라고 소리 나는 경우의 단어들입니다. 처음부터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알파벳 B는요, B 라고 소리가 나고요. 그리고 알파벳 A는 에 라고 소리 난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알파벳 D는 D 라고 소리가 납니다. 자, 그러면은 음절로 묶어보면은요, 이렇게 b, d 이렇게 돼요. 옆에다 적어볼게요. b, e, d. 이렇게 자음만 남을 때는 아래에 으가 있다고 생각하고 발음하시면 된다고 했죠. 그래서 bad 라고 하시면 되고 bad는 나쁜이라는 뜻입니다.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B, A, D, bad. 자, 다음 단어는요. H 알파벳 음가는요. 흐 라고 소리가 나고요. 그리고 A는 에, 그리고 T는 T 라고 소리가 나죠. 그러면 묶어보면은요. 이렇게 될 겁니다. 옆에다가 적어보면 해, t 해서 hat가 되고요. Hat는 모자라는 뜻입니다. 자, 다음 단어는요. 이렇게 되고요. 자, 먼저 첫 번째 것부터 살펴보면 알파벳 B의 소리는 B, 그리고 알파벳 A의 소리는 에, 그리고 알파벳 G는 G 라고 소리 난다고 했죠. 그래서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고요. 그러면 묶어보면 이렇게 되겠습니다. 옆에다 적어볼게요. bag 해서 bag, bag가 되고 bag은 가방이라는 뜻입니다. 자, 다음 단어 살펴볼게요. 알파벳 T는요, T 라고 소리가 나고요. 그리고 A는 에. 그리고 알파벳 N의 소리는 일반적으로 니은으로 n 라고 소리가 나죠. 그런데 이렇게 N이 뒤에 K와 같이 올 때는 N이 받침소리 이응 해서 응이라는 소리가 난답니다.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에는 NK 이렇게 왔을 때는 N이 니은이 아니라 응이라고 소리가 나요. 그래서 응, 받침소리 응이라고 해주시고 그리고 크, K는 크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연결해 보면요. 이게 받침소리가 있으니까 여기까지 될 거고요. 옆에다 적어보면 태, 응, 크 해서 tank라고 읽으시면 되죠. 탱크의 뜻은요. 말 그대로 탱크입니다. 그리고 이 지금 N과 K가 만나서 응크라고 소리 나는 경우에 대해서 제가 조금 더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그러면 이렇게 N, K가 됐었을 때는 응크라고 소리가 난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앞에 만약에 I가 온다면은요. 이것은 E, 응, 크 해서 ink 라고 소리가 날 거고요. ink는 잉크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앞에 만약에 이렇게 P를 붙이면은요. P, E, N, K 해서 pink가 될 거고요. 핑크는 분홍색이란 뜻이죠. 그리고 응, 크 앞에 이번에는 A를 한번 붙여보면은요. A가 에 소리가 나니까 에, 응, 크 해서 ank가 되고요. 그래서 앞서 살펴본 대로 앞에 T가 오게 되면 T, E, 응, 크 해서 tank가 되고요. 이렇게 T 대신에 B 소리가 나는 B를 붙이게 되면 B, E, N, K 해서 bank, bank가 됩니다. 그리고 bank는 은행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이 NK 철자가 응, 크 소리 난다는 것을 기억해 두시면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살펴볼 단어는 사과라는 뜻의 apple입니다. 이 단어는 많이 익숙하실 텐데요. 글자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A 소리는 에. 그리고 P 음가는 P라고 소리가 나죠. 그리고 여기 P가 하나 더 있는데요. 이렇게 있어도 똑같이 이렇게 겹치니까 결국 하나의 P 소리로 납니다. 그리고 L는요, 리을 소리고요. 끝에 있는 E는 대부분 소리가 나지 않는 묵음입니다. 소리가 없어요. 자, 그럼 연결을 해보면요. 에, P 하고 이 리을은 받침으로 밑으로 들어가게 돼요. 그러니까 적어보면 에, ple 해서 apple이 됩니다. 그리고 apple는 앞서 말한 대로 사과라는 뜻입니다. 다음은 알파벳 A가 알파벳 소리 그대로 A라고 소리 나는 경우인데요. 이 경우는 대부분 A 다음에 어떤 철자가 있고 그 다음에 묵음 E가 붙음으로써 이 A가 에가 아닌 알파벳 소리인 A로 소리 나게 됩니다. 이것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제가 이전 파닉스 강의에서 설명을 드렸으니 위에 링크를 따라가셔서 공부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단어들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단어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S는요, S 라고 소리가 나죠. 그리고 이 A는 여기에 있는 묵음 E가 보이니까 에가 아니라 에, 이라고 소리가 나는데요. 보통 제가 모음은 이렇게 적는데 모음이 두 개다 보니 조금 헷갈릴 수 있어서 이렇게 이응을 같이 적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L는 리을 소리, 그리고 E는 묵음으로 소리가 나지 않습니다. 그러면 연결해서 한번 읽어보면요. se, e 하고 이 리을은 받침 소리로 들어가서 sail이 되죠. 옆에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Se, E, L, sail, sail이 되고 sale은 우리 세일한다라고 할 때 세일 있죠. 물건 팔 때 하는 거 sale이라는 뜻입니다. 외래어를 그대로 가지고 와서 쓰는 경우라고 하겠습니다. 자, 다음 단어는요. C는 S 소리도 나고 그리고 K 소리도 나는데요. 대부분 C가 이렇게 앞에 나와 있을 경우에는 K라고 소리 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기에 대한 영상도 역시 제가 이전 영상에서 파닉스 강의에서 설명을 드렸으니 연습하시고 싶은 분들은 참고로 하시고요. 자, 그래서 이 C는 앞에 있으니까 K 라고 소리 났다고 기억하시고요. 여기 A는 에, E, 그리고 K는 K 소리가 나고요. E는 소리가 없습니다. 자, 그럼 연결해 보면요. K, K가 되죠. 이것도 밑에 받침으로 넣어서 cake 이렇게 발음해도 크게 상관은 없습니다. 자, 옆에다 적어볼게요. K, E, K 해서 cake가 됩니다. 그리고 이것의 뜻은 우리도 똑같이 케이크라고 해서 한국말로도 그대로 사용하고 있는 단어입니다. 자, 다음은요. 알파벳 T는 T 라고 소리가 나고요. 그리고 A는 E, E 소리 나고 그리고 P는 P 라고 소리가 나고요. 그리고 E는 묵음이니까 연결해서 읽어보면 tape 해서 tape이 되죠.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T, E, P 해서 tape는요. 이것도 역시 외래어로 그대로 사용해 와서 테이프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다음 단어입니다. 알파벳 G는요. 그라고 소리가 나고요. 그리고 A는 에, E, 그리고 M은 미음 소리, 그리고 E는 묵음입니다. 읽어보면은요, game이 되겠죠. 그래서 적어보면 게, 이 하고 이 미음은 받침 소리로 넣는 게 더 자연스럽겠죠. game. 그래서 game은 우리도 말 그대로 게임이라고 사용합니다. 알파벳 A가 A라고 소리 나는 마지막 단어입니다. 알파벳 S가 내는 소리는 S이고요. 그리고 A, E, 그리고 F 소리는요, 피읍에 해당되는데 우리말의 P 소리하고는 조금 다르다고 했죠. 제가 점을 이렇게 찍어서 표현한다고 했습니다. F, 바람 새는 소리가 나야 돼요. Safe. 이 E는 묵음 해서 연결해서 읽어보면 S, E, F가 됩니다. 옆에다 적어보도록 할게요. S, E, F 해서 safe 라고 읽으시면 되고요. Safe는 안전하다라는 뜻입니다. 다음은 알파벳 A가 아 소리 나는 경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부분의 경우 A 다음에 알파벳 R이 오게 되면 두 개가 같이 이렇게 붙어서 A는 아 소리가 나고 R 해서 R, R 이렇게 소리 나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래서 AR이 들어간 단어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단어부터 살펴보면요. 알파벳 P는 피읍 소리가 나고요. 그리고 AR는 아 그리고 리을 발음이죠. 그런데 이때 리을 발음은 알파벳 L의 리을 발음이랑 달리 혀를 구부려 주면서 R 이렇게 소리 난다는 거 기억하시고요. 그리고 알파벳 K는 K라고 소리가 납니다. 그러면 연결해보면 park가 되겠죠. 옆에 적어볼게요. Pa, R, K 해서 park가 되고요. park는 공원이란 뜻이고요. 공원이란 뜻 외에도 공원에 주차할 공간이 있어서인지 모르겠지만 park가 주차단 뜻도 있어요. 일상생활 속에 파킹한다라는 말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차에 보시면은요, 이렇게 P라고 적혀 있는 거 보이실 건데요. 이게 바로 park의 약자인 P를 나타내는 것이랍니다. 자, 다음 단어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알파벳 C는요, S 또는 K 소리가 나는데 이렇게 앞에 있을 때는 대부분의 경우 K 소리가 나니까 크 적고 R, 그다음에 R 이렇게 됩니다. 짧으니까 바로 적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car, R 해서 car가 되고요. car는 자동차라는 뜻입니다.
다음 단어는요. S 소리는 S, 그리고 T 소리는요, T, 그리고 A는 A, R, 리을 해서 합쳐보면요, star가 됩니다. 옆에 적어볼게요. Star가 되고요. Star는 별이라는 뜻입니다. 밑으로 내려가 볼게요. H는요, 흐 소리가 나고요. 그리고 A는 여기서 A, 그리고 R, D는 D 소리가 납니다. 그래서 연결해 보면요, hard가 되죠. 써보면은요, ha, r, d 해서 hard가 되고 hard는 어렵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예를 들어서 English is hard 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영어는 어려워요. 그렇지만 어떤 부분에서는 English is easy, 쉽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hard라는 단어까지 해서 오늘은 A 소리 연습을 위한 단어 공부를 해봤습니다. 오늘 공부한 내용이 여러분께 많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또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